이공이일 일 학기 기말고사 수지고 칠 번 문제입니다. 표는 마찰이 없는 수평면에 정지한 물체 A, B, C, D의 질량과 작용한 힘의 크기, 힘이 작용한 시간을 나타낸 것이다. 자, 표가 주어져 있고요. 자, 문제. 물체가 받은 충격량이 가장 큰 물체? 자, 구하는 공식이 에프티, 에프티, 에프티 합시다. 자, 이거 F잖아. 이거 T잖아. 그죠? 그냥 할게요. 자, 곱하기 하면 얼마 이거? 사백. 됐죠? 곱하기 하면 칠백오십. 그죠? 됐죠? 그 다음에 곱하기 하면 팔백사십. 됐죠? 곱하기 하면 사백. 됐죠? 곱하기 다 해야 되나? 그죠? 뭐가 제일 크니? 이거 제일 크죠? 그죠? 되겠죠? 충격량 가장 큰 거는 이입니다. 이, 그죠? 곱하기 해보나 마나, 그죠? 이게 제일 크겠죠? 됐죠? 해봐야 되나? 어, 해볼까? 그냥 이십오 곱하기 이십오. 어, 쌤이 이 제곱 이거 잘 몰라서 오, 이십오, 이 올라가고, 그죠? 이렇게 나오죠? 됐죠? 그 다음에 이, 오, 십, 일 올라가고, 어, 제일 큰 거 아니네? 큰일 날 뻔했다. 큰일 날 뻔했다. 오, 오, 이십오, 이 올라가고, 십, 맞죠? 그죠? 이, 오, 십 하나 올라가고, 오, 육백이십오네. 지금 이십오의 제곱을 못 외우고 있어요. 지금 수학쌤이 아니라. 됐죠? 제일 큰 거 아니네요. 큰일 날 뻔했네. 누가 제일 크니? C, C, C. C, 그냥 아무 생각 없이 풀라 그랬네. 그죠? C입니다. C. 자, C가 제일 크고요. 쏘리. 나의 짧은 수학 실력이 들통날 뻔했습니다. 그죠? 괜찮죠? 다 해보세요. 자, 그 다음. 힘이 작용한 속력 같은 거. 아, 속력 같은 거. 그러면 엠브이가 이거 나와야죠. 엠브이가 이거. 그죠? 엠브이. 그죠? 그럼 여기는 일 곱하기 얼마 해야 돼? 사백이, 어, 그죠? 사백 나와야지. 될까? 거기는 육 곱하기 얼마 해야 돼? 칠백오십 하려면. 칠백오십 나누기 육 해야겠네? 그죠? 또 합시다. 실수할까봐. 그죠? 육, 일은 육, 십오 나오고, 육, 이, 십이, 그죠? 삼십, 육, 오, 삼십. 백이십오. 백이십오. 그죠? 같아야지. 그죠? 엠브이가 에프티 같으니까 팔백사십 나누기 삼. 팔백사십 나누기 삼. 그죠? 삼, 이, 육, 삼, 팔, 이십사, 이백팔십. 됐죠? 이거 사백, 이 곱하기 이건 이백 하면 되겠다. 그죠? 사백이니까. 됐죠? 여기는 육백이십오 나오려면 오 곱하기, 그죠? 육백이십오 나누기 오. 오 하면 오, 일은 오, 그죠? 십이, 오, 이십, 그죠? 이십오, 오, 이십오, 백이십오 나오네. 백이십오 두 개 있네, 여기. 답은 B하고 E네요. 그죠? 여기 B하고 E네요. 그죠? 나누기 곱하기 막, 이 곱하기 문제 같아요. 그죠? 어쨌거나, 이공이일 일 학기 기말고사 수지고, 수지고 칠 번 문제의 정답은 충격량이 제일 큰 거는요, C가 맞고요. 속력 같은 물체는 B와 E가 맞습니다.